예, 안녕하세요. 삐딱시선 공간부장 권대현입니다. 아, 오늘은, 어, 타락한수호자에 대한, 어, 이제 오 점 구 퍼센트 도전 영상을 찍어보려고 합니다. 아, 저번 주에는 이제 고유 무기가 등장하면서 고유 무기를 갖고 있지 않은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의, 어, 그 경계가 오 점 구 퍼센트로 나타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저도 이제 한 육 점 육 퍼센트대로, 어, 마감을 했었는데요. 그런 거를 보면은 아무래도 제가 이제 다른 분들, 이제 고유 장비가 있으신 분들 이제 보스 대전 하는 영상을 봤는데, 어차피 뭐 버티는 시간이 저보다도 짧아도 어차피 점수는 더 나오더라고요. 그래도 우선은 포기하지 마시고, 지금 고유 장비 때문에 포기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어, 어차피 나중에 시간이 좀 오래 걸려서 그렇지 이제 다 장비는 마련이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천천히 하시고 오 점 구 퍼센트 목표했던 거를 이제 십 퍼센트 안으로, 어, 잡고 게임을 하시면은, 어, 될 것 같습니다. 왜냐면 그 보상이 또 그렇게까지 또 차이가 많이 나지 않습니다. 어, 오 점 구 퍼센트하고 십 퍼센트가 이제 오십 점 차이니까, 아, 이제 십 퍼센트 안내로, 어, 목표를 잡고 게임 하시는 것을, 어, 추천해 드립니다. 그래도 목표는, 최상 목표는 오 점 구, 이제 최하는 이제 십 점 구로 잡고, 어, 영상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존과 이제 동일하게 마우, 로아노, 미나로, 어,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뭐 따로 고유 장비를 갖고 있는 캐릭이 특별한 캐릭이 없기 때문에 지금, 어, 있는 캐릭들로 한번 게임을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심취하면 빠져.
그러니까 영상 보시면서, 어, 좀 참고를 하시고요. 본인의 캐릭에 맞는, 어, 방법을 잘 찾으시기를, 어, 바랍니다. 그러니까 저보다, 제가 한 거보다 조금 더 높게 하면은, 어, 이제 오 점 구에 들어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제 영상을 기준으로 삼고, 어, 게임을 하시는 것을, 어, 추천을 드립니다.
나무 보스 같은 경우에는, 타락한수호자 보스 같은 경우에는 제가 봤을 때는 어, 장비를 가지신 분들하고 더 점수가 차이가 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면 어, 버티는 시간대가 더 길기 때문에 우선은 맞더라도 최대한 많이 때리는 쪽으로 어, 방향을 잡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초반에는 특별한 컨트롤 없이 어, 지금 제가 하는 것처럼 맞으면서 어, 공격을 하시는 것을 어, 추천을 드립니다. 그러니까 미나만 그 이렇게 움직이면서 좀 때려주면은 조금 더, 어, 점수를 더 내는 방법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이제 과거에는 이제 평캔이라고 많이 불렸었죠. 그래서, 어, 이제 평타 캔슬인데, 그러니까 이제 그 이제 한 모션이 끝나기 전에 움직여서 반박자를, 어, 더 빠르게 해서 한 대를, 어, 더 때리는 방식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큰 점수 차이는 아니지만 그래도, 어, 저도 지금 이제 모비즌이랑 같이 켜서 하다 보니까 좀 기기가 좀 느린 게 있어서 좀 계속 끊기긴 하는데, 여러분들은 영상 찍으면서 하는 게 아니실 거니까, 어, 컨트롤을 하시면서 하면, 어, 조금 더, 더 많은 점수를 받으실 수 있다라고, 어, 생각을 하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너무 심.
우선은, 어, 뭐, 생각한 대로 지금은 계속 데미지를 잘 넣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정말 이게 좀, 어, 넷마블에서 이제 유저도 빠지고, 아, 이제 그렇기 때문에 이제 회사의 이제 수익을 위해서 업데이트를 하는 건 알겠는데, 아, 이게 좀 안타깝긴 합니다. 예. 잘 만든 게임인데, 지금 솔직히 이게 게임 수명 깎아먹는 거긴 하거든요. 우선은 뭐 돈을, 어, 땡긴다라는 부분에서는 분명히 이런 식의 운영이 단기적으로는 도움이 될 수 있는데, 나중에는 이제 아예 돈을 못 버는 상황이 이제 올 수도 있어요. 지금 제가 봐도 팅대를 하면서 느꼈던 게, 아, 이제 진짜 과금하는 사람들밖에 안 남았구나. 이제 캐릭터 매칭되는 거 보면은 이제 과금한 사람들밖에 안 남은 것 같거든요. 제가 봤을 때. 너무 그리고, 어, 메인 길드원들만 있는 걸 보면 제가 봤을 때는 사람들이 아, 진짜 많이 접었다라는, 어, 생각을 합니다. 정말 이제 그들만의 리그가 지금 펼쳐지고 있는 거긴 하거든요. 나, 안타깝죠. 예, 지금 이제 거의 삼 년 가까이 된 게임인데 더 오래 장수했으면 했는데 제가 봤을 때는 이제 거의 끝나가지 않나. 그리고 이제 새로운 유저를 받으면서 이제 한번 이제 좀 바뀌려고 하는 듯한 모습을 좀 보인 것 같았는데 결국은 다 돈이죠. 예. 결국은 이제 돈 쪽을 다시 택해서 과금, 마지막 남아있는 과금러들한테 이제 마지막으로 땡기기 위해서, 어, 고유 장비나 이제 지금 이번에 다음에 나오는 캐릭이 란이거든요. 근데 정말 란 나오고 나서는 어, 정말 무슨 생각인지를 모르겠습니다. 란이 거의 끝이거든요. 매번 어, 란이 나오고 나서 어, 이제 칠성이 나오고 뭐 초월이 나오고 막 이런 식이었었거든요. 그러면은 이제 몬길이 이제 팔성을 또 생각을 하는 건지 또 그런 것도 또 궁금하긴 합니다. 예. 어, 이거 이제 좀 게임이 좀 끊기네요. 모비즌이랑 같이 켜놔서 하니까 아, 좀 끊기는 게 있는 듯 합니다. 자, 캐릭은 바꾸지 않겠습니다. 왜냐면은 미나가 이제 좀 더 안전한 게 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바꿔야 되네요.
죽지 않고 사는 게 중요합니다. 지금부터는. 아, 네. 결국은 죽었네요. 네. 우선은 참고를 하시고, 이거 하면은 십 점 구는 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네, 오늘 촬영을 마칩니다. 감사합니다.